안녕하세요, 놀래미입니다. 네, 오늘은 놀래미와 우렁님과 함께 온 것은 바로 네, 수연가든에 왔습니다. 우렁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우렁님이 지금 바빠요. <laughs> 네, 오늘 수연가든에서 제주 흑돼지를 먹을 건데요. 주변에 비발디 파크나 펜션에서 묵으신 분들은 이렇게 스타렉스나 대형 버스를 이용하여서 픽업해 주신다고 하였으니까 이 좋은 정보 꼭 이용하셔서 수연가든에 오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다 같이 수연가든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좌식방이 이렇게 1번부터 2, 3, 4, 5, 6, 6, 7, 8까지 해가지고 좌식방이 8번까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아기들이 앉을 수 있는 아기 의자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너무 좋죠? <laughs> 특히 5번 방은 단체석이나 행사 있을 때나 아니면 가족끼리 이렇게 모임 있을 때 주로 사용되는 방이라고 해요. 굉장히 넓고 또 환기도 잘 될 수 있게끔 환기도 되어 있고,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이렇게 노래방 기계가 떡하니 있습니다. 그래서 같이 또 음식도 먹고 맛있는 고기도 먹으면서 또 노래도 하시고 또 흥도 돋굴 수 있는 그런 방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! <laughs> 아이고!
이건 드시는 건 아니고 이건 조절하시는 거고, 불 지금 불 봤을 때 켜드릴 건데 불 너무 세면 이것만 이렇게 좀 해주시면 돼요.
네. 아, 네.
된장찌개가 너무 맛있어서 이제 비벼서 우리 태연이도 같이 먹으려고 해요. 태연이 아! <gasps> 아유, 잘 먹네. 아유, 잘 먹네. 태연이 맛있어?
더 줘?
아이고, 춤도 춰요. 오, 아이, 좋아. 와, 비빔냉면이 나왔습니다. 사장님께서 비빔냉면에 육수를 조금 넣어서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다고 해요. 그래서 육수를 조금 더 넣고, 고명이 너무 예쁘게 올려져 있어서, 하지만 먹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지요. 유명한 면발이 엄청 쫄깃한 것 같아요. 저는 꼭 이제 고기 먹을 때 냉면 같이 먹거든요. 고기하고 이 면발이 육수를 좀 조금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살얼음 보이시죠? 와, 엄청 시원할 것 같아요. 네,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같이 드실래요? 너무 맛있다.